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수원에 있는 카페 오렌지 베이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여기가 뭐 이름대로 아마 베이글이 좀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인 것 같아요. 주차장은 뭐 넓은 편이고 초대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넓은 편입니다. 그리고 오늘이 평일 점심때입니다. 점심때. 이게 베이글이라는데 제가 볼 땐 햄버거랑 비슷해 보이네요. 빵 모양이 달라가지고 아마 베이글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우리 둘이 하나만 먹을게요.
베이컨 베이글이 제일 맛있어 보여갖고 봤더니 제일 비싸네요. 이렇게 빵 만드는 거를 직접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노출을 해놨네요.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빵은 싼 건 아닌데 여기가 커피는 베이커리 카페 중에서는 비교적 저렴합니다. 이게 바닐라 라떼가 6,500원이에요. 대부분 보면 7,500원 이상 하거든요. 그리고 요 베이글은 베이컨 에그 무슨 뭐 베이글인가 그런데 요거 7,500원.
이게 직원들이 입는 유니폼인데 이걸 파는 건가? 겨울이라 루프탑은 그냥 이렇게 해놓은 모양이네요. 날 따뜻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, 여기도. 하여튼 이래저래 빨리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워낙 겨울을 싫어하는 데다가 지금 뭐 비상계엄 사태도 있고, 그 다음에 무안공항 사고도 있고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일이 많습니다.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수원의 베이커리 카페 오렌지 베이글 괜찮네요. 대도시에 있는 카페 치고는 주차장도 넓은 편이고, 그 다음에 제가 베이커리 카페에서 파는 베이글은 처음 먹어봤거든요. 그런데 맛있고 괜찮네요. 근데 저는 처음에 이제 이게 햄버거랑 비슷해 보여 가지고 그냥 맨손으로 먹으려고 그랬더니 보니까 뭐 잔뜩 묻어나고, 그 다음에 또 빵이, 베이글은 보니까 빵이 햄버거에 비하면 엄청 딱딱하더라고요. 그래서 포크로 자르지 않으면 먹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잘라 먹었고, 그 다음에 뭐 미국 감성, 인테리어도 마음에 들었고요. 그 다음에 그 야외 자리라든지 루프탑 자리 같은 경우도 꽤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은 그 겨울이라 보니까 다 이렇게 접어서 한쪽에 정리해 놓은 상태인데, 이제 따뜻한 봄이 되면 잘 이렇게 펼쳐 놓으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른 베이커리 카페에 비해서 커피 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했고요. 그리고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손님들이 오셨습니다. 인기가 꽤 있는 것 같아요.